네, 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자, 시장이 좀 좋아요, 지수가. 그래서 종합지수 같은 경우에 보세요. 네, 종합지수입니다. 지금 삼천백 포인트를 지금 넘겼죠. 제가 이 하락의 추세 살짝 이제 우하향을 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자, 고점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그 종합지수에서 지금 이전 고점 또 그 다음 고점인 삼천백 포인트. 삼천백 포인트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상징적인 자리인데 이 자리 이제 올려냈다라는 거는 이제 상방일 가능성이 높죠. 일단 추세 위로 올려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자, 코스닥도 이전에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런 그 파동을 그리면서 만들어 가는데, 이전에 이런 추세선의 상단을 돌파할 때도 굉장히 좀 흐르다가 살짝 이렇게 올려내죠. 이번에 똑같은 모양으로 가요. 참 희한하죠. 네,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상방이다. 이 상등의 상단의 추세를 지금 올려냈다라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매매한 거는 이제 디피씨입니다. 네, 디피씨가 이제 뭐 그 그램 뭐 관련해서 이제 상장 이슈도 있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종목의 좀, 좀 장점은 뭐냐면, 어, 많이 이제 많이 흘렀다는 거죠. 낙폭이 이제 심하게 이루어지고 난 뒤에 지금 다시 이제 이런 추세를 만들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자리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자리죠. 네. 크게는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밑에서는 이제 이렇게 박스를 그리다가 상한가 치면서 이제 올려냈고. 근데 제가 이제 매매한, 매수한 자리는 바로 이 자리예요. 자, 요거를 다시 박스를 그려서. 네. 왜냐하면 여기를 올려내고, 자, 고점 만들고 저점 만들고 다시 고점을 치러 가기 전에 이런 자리가 있었거든요. 여기서 갑자기 탁 튀어오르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요? 자, 이 자리 계속 치죠. 하다가 여기를 빡 올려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종가 매수를 했고요. 네, 여기서 종가 매수를 했고 지금 이렇게. 근데 사실 그 팔았으면 좋겠는데, 아, 아직 지금 팔진 않았습니다. <laughs> 네, 아직 팔지 않고, 아, 조금 더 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들고 있는 이유는, 물론 이게 이제 오일선 따라 너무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훅 꺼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좀 이렇게 위로 열려 있거든요, 사실은. 그지 않아요? 위로 이제 열려 있고, 자, 이런 자리는 그냥 뭐 어떤 특정한 그 없이, 그 뾰족한 어떤 그런 매물대 없이 그냥 눌렀기 때문에 여기는 강한 지지가 되는 자리고요. 그리고 이제 올려내면 최소한 이전에 이제 바닥으로 지지해줬던 자리 만 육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일단 열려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디피씨도 어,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주 반도체입니다. 어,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가 이제 종가상 고점이에요. 그죠? 대략 이제 이런 자리입니다. 네. 자, 바닥에서 여기서 이제 어때요? 한번 상한가 치고 난 뒤 여기서 이제 자, 요렇게 박스 치고 돌바닥을 살짝 만들어서 한번 올려냈고, 전고점을 대부분 그렇죠. 전고점을 두 번 만에 돌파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돌바닥만 더블 상, 더블봉 만들고 훅 떨어뜨려 가지고 여기서 이제 올려내는 지금 현재 그런 모양이죠. 뭐 이런 모양입니다. 저도 이제 이 자리에서 이제 종가 매수를 했어요. 이 자리에서 여기 돌파한 자리 종가상으로 이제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고, 자, 이제 제 생각은 사실 이제 여기가 이제 일 차적인 목표가죠. 여기까지 일 차적인 목표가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자리는 자, 여기서 이렇게 한번 치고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이제 저는 이렇게 한번 한 번 더 눌렀다가 이렇게 갈 거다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일단 여기까지 기다렸어요. 육천 원 정도 언저리까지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곧바로 이렇게 올리긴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이제 곧 이제 전 고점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저항이에요. 칠천 원 정도가 강한 저항이라서 여기를 돌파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큰 그 에너지 돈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그래도 이제 저는 이제 긍정적인 거는 바로 이제 거래 대금, 거래량입니다. 왜냐하면 자, 여기서도 한번 이렇게 고점 만들고 난 뒤에 대략 이제 이런 박스를 치죠. 네, 이런 박스를 치고 강하게 이제 돌파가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자, 돌파가 나오는데 돌파 나올 때 이때 이제 거래가 살짝 이제 동반되기 시작했어요. 그죠? 이때가 대략 이제 천이백억. 그리고 여기서 좀 놀다가 한번 다시 한번 들어 올렸습니다. 자, 이때도 거래가 좀 동반되고, 그리고 밑에서 한번 전고점을 칠 때 이때 오천오백억. 네, 시총 이천억인데 오천오백억이면 굉장히 많이 터진 거잖아요. 여기서도 좀 한번 들어 올릴 때 이천억 이상 터졌고요. 그리고 이런 매물대, 이런 바닥권에서 이렇게 더블 바닥 만들고 딱 올려내면서 윗꼬리 치고 떨어졌는데 이때도 이제 이천칠백억이 터졌어요. 계속 이제 이 거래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결국에는 저는 좀 이렇게 이 전고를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봐요. 그리고 이 종목이 이제, 어, 자동차, 어, 반도체 부족한 거에 대한 그런 관련주이기도 하고, 어, 지금 그 실적의 그 영업의 이익을 봤을 때는 어, 이 올해부터 해가 작년에 비해서 올해 훨씬 좋아지고 계속 좋아지는 어떤 그런 그 실적의 흐름들이 지금 예상되고 있다. 이제 이렇게 한번 보여집니다. 어, 이거를 이제 주봉으로 한번 보자면은 대략 이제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고점이 예전에 이제 이렇게 크게 이제 여기 고점이 많이 동반되었던 그 저항이 되었던 자리가 대략적으로 한 구천팔백 원에서 한 만 원 정도 되는 자리입니다. 구천팔백 원에서 만 원. 그리고 이 전 고점 바로 아래에서는 대략 이제 대략입니다. 한 육천, 한 칠백 원, 육천칠백 원 정도 되는 자리가 자, 이번에 한번 두드렸고요. 사실 여기도 두드리긴 했어요. 또 내려오면서, 그죠? 여기도 두드렸고 여기도 두드리고 있는 중인데 이제 막 거래가 이제 없던 거래가 막 동반되면서 여기를 지금 치고 있죠. 그래서 이 자리는 좀 한번 돌파를 한번 시도해 봄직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보는 거죠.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이 이제 돌파가 만약에 된다면은 아, 이 전 고점까지 이제 키 맞추기 하러 올라갈 가능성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해야 돼요. 네, 여기를 돌파해야 됩니다. 지금 분위기는 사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를 두드렸는데, 자, 지금 뭐 저점도 이렇게 높여가면서 저 이제 터치를 하겠죠. 이제 거의 뭐 터치를 한 거나 마찬가지긴 한데, 자, 돌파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으로는, 어, 롯데정밀화학입니다. 롯데정밀화학은 일단 그 오늘 좀 오른 이유가 일 분기 이제 영업 이익이 굉장히 좀 이렇게 좋아졌다라는 거와 앞으로 이제 계속 좋아질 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컨센서스를 보니까, 어, 영업이익이 작년, 작년 이천이십 년이죠. 비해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그런 흐름이 나옵니다. 어, 작년에 비해서 한 십오 퍼센트, 또 그 다음에는 또 올해에 비해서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좋아질 거에 대한 영업이익률 있다. 이제 이렇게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그 증권사 리포트를 한번 봤어요. 근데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얘가 하는 일들이 <laughs> 이해가 안 됩니다. 얘가 한때는 이제 그 대북주에 그 조비라든지 경농 뭐 이런 애들처럼 그 화학 그 뭐죠? 그 그런 거 관련해 가지고 사료 관련주 해가지고 이렇게 올랐었는데, 비료, 사료가 아니고 비료죠. 올랐는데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제가 이걸 한번 읽어봤거든요. 아니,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네, 죄송합니다. 암모니아, 수소 뭐 이러면서 어, 헤셀로스 수요 개선. 네, 이거 한번 읽어가지고는 정확하게 이해를 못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이 친구들이 이제 하는 이유는, 하는, 말하는 거는 대략 이제 목표 주가는 이제 칠천사백 원에서 칠천칠백 원을 상향 조정, 그리고 가성소다, 기타 등등 turnaround, 케미칼 사업부 회복이 기대된다. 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주로 이제 이루고 있으면서 주가의 위치 또한 이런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최근에 이 칠 개월 동안 이렇게 계속 고점을 두드렸던 자리를 이제 메롱 하면서 이제 올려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주가 흐름이다. 아무리 이제 실적이 좋고 아무리 뭔가 좋아도 수급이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동반되면서 주가를 뭔가 특정한 가격을 올려내는 매물 저항을 돌파하는 자리가 나와야지 시세는 시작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개인들은 많이 팔고 있고 특히 오늘은 굉장히 많이 팔았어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이 이제 전부 다 흡수하면서 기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외인도 마찬가지지만 어, 기관이 특정적으로 좀 굉장히 많이 연속 순매수의 어떤 자리로 가더라라는 거죠. 이제 돌파가 나왔으니까 좀 당분간은 어때요? 좀 저는 열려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전에 이제 고점의 자리가 대략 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가 있는데 대략 뭐, 뭐 아주 좀 짧게만 봐도 한 칠만 원 정도까지도 좀 열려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한번 봐요. 아까 보니까 이제 목표 주가는 칠만 사천 원 예상하고 있다가 칠만 칠천 원으로 바꾼다, 이제 이렇게 상, 상향 조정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던데, 일단 여기서는 이제 기술적으로 우리가 이제 바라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어, POSCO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철강 관련 주들이 오늘 강하게 움직였고, 이전에 사실 강하게 움직였어요. 근데 POSCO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대장주일 수 있겠죠. 시총도 굉장히 크고 더 날아간 종목도 있지만 일단 이 종목이 이제 대형주고 우리나라 대표하는 이제 그 철강 기업이잖아요. 근데 이 철강 기업이라 하면 일단 이런 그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전 고점을 올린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네. 이번에도 전고점을 치고 전고점을 치다가 드디어 이제 이런 전고점을 돌파를 또 해버렸어요. 네. 자, 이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보니까 이전에도 이런 매물대 두드리다가 돌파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뭐 여기 좀 뾰족했지만 대략, 대략 뭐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번에도 또 어때요? 하나, 둘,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뚫어내면서 이제 돌파가 나왔습니다. 근데 의미 있는 그 수급의 그 수급선이 있어요. 보시면은 이제 누적 순매매량인데 지금 이 까만색인 주가의 위치예요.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우상향을 계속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제 외인의 수급이 굉장히, 어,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외인의 수급으로. 그리고 개인의 수급과 그다음 기관의 수급이 좀 빠지면서 외인의 수급으로 인해서 이게 쭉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도 이제 외인 수급을 좀 더 이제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봐야 되겠죠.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 조금 더 이제 확실한 이해가 좀 될 텐데, 일단 이제 영업이익 같은 거를 이제 봐야 되겠죠. 음, 당연히, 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 작년까지만 해도 영업이익이 점점 안 좋아지다가 다시 이제, 어, turnaround가 되면서, turnaround 아니에요. 뭐 적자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렇지만은 자, 여기서 이제 드디어 이천십팔 년도에 그 영업이익을 일단은 내년 혹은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완성할 거다, 회복할 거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POSCO도 이제 살짝 올려냈으니까, 어, 좀 위로 이제 열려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한번 보는 거죠. 주봉 한번 볼까요? 주봉이라고 별거 있겠습니까만 대략 이제 이 자리가 굉장히 강한 이제 고점이에요. 네, 주봉을 봤을 때도 이 고점이 이제 이렇게 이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이제 삼십, 한 육만 원에서 한 삼십칠만 원 정도까지는 좀 여유 있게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좀 가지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런 맞을까요 과연? 대략 이제 이런 느낌이죠. 역사적으로 그 역사적으로 굉장히 이제 이런 그 우하향을 하고 있다가 네, 이제 이제 살짝 뚫어내는 그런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전고점까지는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봅니다. 자, 그리고 음, 그 제가 서비님이 그 세종시 이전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세종시 이전은 제가 뉴스를 아무리 찾아봐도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세종시 관련 중에 제가 이제 대주산업을 좀 관심주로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자, 프럼파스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 굉장히 좀 일봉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자리로 보여집니다. 보시면은 밑에서 이제 강하게 끌어올리고 난 뒤에 세종시로 이전한다는 이슈로 인해서 올렸죠. 자, 그리고 밑에서 한번 원바닥, 그리고 지금 현재 투바닥을 그리는 듯한 그런 모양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자리가 있어요. 밑으로 떨어지다가 어때요? 떨어지다 이 안에서도 하나, 둘, 쓰리 바닥 만들고 올리고, 첫 번째 반등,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만들고, 지금 현재 이 매물대를 이제 오늘 종가상 이제 이제 올려내는 그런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돌바닥을 만들기 위해서 이 상단을 터치하러 갈 만한 그런 자리는 지금 현재는 거의 다 만들어졌지 않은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올라갈지 않을지는 그거는 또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지금 흐름은, 어, 상승 방향입니다. 그리고 자, 영보화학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보면은 강하게 이제 상승시키고 난 뒤에 고점 떨어뜨리면서 이런 추세를, 추세를 그리다가 이 추세 상단을 돌파, 그리고 가격의 매물대도 돌파하고 난 뒤에 이런 차근차근 우상향하는 이런 그 추세를 만들어서 살포시 살포시 올라가더라라는 거죠. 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니까요, 대략 그 사천삼백육십 원인데요. 이 사천삼백육십 원이 두 번 정도 쳤고, 종-, 이 윗꼬리까지 한번 쳤고요. 이제 여기는 터치하러 거의 다 올라왔는데, 자, 여기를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 당연하죠. 사천팔백 원 전고점을 이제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은 지금 현재 높습니다. 자, 그러면 대략 한 뭐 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되는, 크진 않은데, 일단은 이제 뭐 이런 돌파하는 이런 흐름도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보고, 또 모르죠. 여기 상단을 또 돌파하고 또 슉 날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 이런 것도 한번 관심 있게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다음은 지니언스입니다. 이 지니언스가 보시면 이것도 그 뭐야, 클라우드 뭐 보안 관련주더라고요. 요즘 보안 관련주들이 결국은 시장에서 어쩔 수 없이 가기 마련이죠. 계속 가야 되고 앞으로도 이제 기대가 있는데, 일단 이 종목이 이제 최근 삼 일간 기관이 조금 조금씩 이제 들어옵니다. 이런 흐름도 보여주면서 지금 이전에 매물대 한 번, 두 번, 지금 세 번을 쳤거든요. 여기서도 한번 치고 난 뒤에 자, 이렇게 박스 한번 만들었고, 다시 치고 난 뒤에 또 이런 박스를 만들어서 올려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돌파를 지금 아마 기대를 좀 해볼 만 하고요. 그리고 지금 주가의 위치는 그렇게 뭐 크게 높진 않잖아요. 네, 이 종목이 이제 영업이익 보면은 아주 뭐 소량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늘어나가고 있는 어떤 흐름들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테마를 또 잘, 어, 엮여서 이제 한번 올라갈 어떤 그런 자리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저희가 이제 매물대예요. 이 자리가 이제 매물대를 터치를 했습니다. 이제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돌파할 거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져보면서 한번 지켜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성도 이엔지를 한번 봐요. 자, 성도 이엔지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차트의 흐름은 아닙니다. 근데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갭으로 올렸다가 쭉 떨어지고, 자, 여기 계속 두드리는 자리가 보이죠. 근데 오늘 이게 돌파한 듯한 그런 모양으로 저는 보여지긴 한데요. 자, 전고점 그리고 꼭지의 고점. 오늘은 살짝 이제 메롱을 한 것 같아요. 그죠? 뭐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올려내는 것 같은데, 어, 일단 그 이 종목이 이제 제가 보는 이유는 외인의 수급이 오늘 많이 들어왔긴 하고 기관의 수급이 꾸준히 갑자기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기관의 수급에 의해서 이 종목의 좀 흐름이, 어, 좀 윗방향으로 좀 더 이렇게 새롭게 좀 이렇게 방향을 만들어 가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보는 겁니다. 어, 반도체 관련주 지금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좀 괜찮아요. 특히 이제 요런 자리가 이제 매물대 역할을 했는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면은 일단 기본적인 윗꼬리를 쳤던 자리가 일 차적으로 이제 저항이 되겠죠. 일 차적으로 저항이 될 가능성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를 이제 넘어선다면은 전고점까지 뭐 이렇게 한번 봅니다. 네, 전고점이 여러 번 두드렸습니다. 이 자리도 뭐 터치하지 말라는 법은 없죠. 네, 충분히 올라갈 만하고, 어, 수급도 보면은 최근에 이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같이 이제 움직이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개인의 수급은 많이 빠지더라. 이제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시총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오를 때는 강하게 슝 오를 수 있는, 어, 그런 여력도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봅니다. 자, 오늘 관심 종목도 이렇게 같이 둘러봤고, 어, 근데 종목을 고르는 게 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종가 매수해서 짧게 이렇게 짧게 짧게 수익 내는 거는 어느 정도 좀 할 수 있겠는데, 끌고 가는 매매, 이게 참 저한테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좀 더 공부하고 또 좋은 종목들 찾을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동동이양하였습니다.